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제가 또 농약 창고에서 우리 겨울철 제가 어, 농약 이야기 아, 연재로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 어, 오늘 올릴 어, 이야기는 아마 한두 번씩 다 써본 농약일 겁니다. 아, 한두 번씩 다 써본 농약. 오늘은 팬텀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해는 살균제를 많이 했고요. 금년도에는 되도록이면 이렇게 살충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충제로. 오늘 드릴 그 약은 팬텀입니다. 예, 팬텀. 보시면 사 에이입니다. 사 에이. 작용기작이. 작용기작 잠시 한번 설명드려보면요. 그 작용기작 한 게 그 어떤 이제 농약을 이제 살포를 하고, 이게 이제 그 살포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먼저 그 해충, 뭐 일반 그 균도 마찬가지죠. 일단 접촉을 하고, 접촉을 하면 이제 침, 약액이 침투가 되겠죠. 그리고 어떤 작용점에 도달을 합니다. 그러면 반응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약제 선택이 대단히 중요한데, 그 선택하기 좋도록 이렇게 분리해 놓은 게 작용기작입니다. 작용기작, 뭐 계통이나 성분 이런 걸 분리해 놨는데, 참고로 사 에이는 뭔가 하면 그 제가 얼마 전에 비카드 한번 설명드릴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그 신경 전달 물질 그 수용체 차단입니다. 뭐 같은 거는 좀 비슷한 거는 제가 몇 개 꺼내놨는데, 이렇게 아타라 사 에이고요. 아타라. 그리고 똑소리 사 에이. 똑소리하고 같은 게 요 비카드 같은 거라 그랬죠. 역시나 사 에이. 그리고 그 지금도 요즘 많이 사용합니다. 모스피란 진딧물약으로 쓰다가 지금은 그 총채벌레, 예, 감간 총채벌레라든지 이런 총채벌레약으로도 많이 사용하고요. 이렇게 어, 요 다 전부 다 사 에이입니다. 사 에이. 이렇게 아시고요. 이렇게 작용 기작에 대해서는 간단히 설명드리고, 그러니까 저런 겁니다. 그 시-, 어, 작용점이라 하는 게 보면 그 곤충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이제 해충은 뭐 신경 전달 물질이라든지 또 그 피부에 묻어가지고 탈피를 억제한다든지, 그리고 그 동, 어, 곤충의 그러니까 그 호르몬의 그 균형을 깬다든지 막 이런 겁니다. 이런 게 그 작용 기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오늘 요 살충제 팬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면요. 뭐 규격은 이렇게 이백오십 그램도 있고 백 그램도 있고 한데, 어, 사용량은 물 한 말당, 물 이십 리터당 십, 어, 십 그램. 그러니까 그 이천백이죠. 이천백. 그렇게 사용을 하고, 이제 주로 잘 듣는 그 충은요, 아주 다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처방을 이걸 많이 합니다. 실제. 어, 예를 들어서 뭐 진딧물도 등록되어 있고요. 담배 가루 이, 그리고 그 작은 뿌리파리, 뭐 노린재류, 그리고 감의 꼭지나방, 그 심식나방, 그리고 뭐 깍지벌레, 배추 좀나방, 꽃노랑 총채벌레, 꽃매미, 벼룩 그 잎벌레, 배추 벼룩 잎벌레, 그리고 갈색 날개 매미충, 최근의 문제충이죠. 그리고 수도작인 경우에는 벼물 바구미 이렇게 등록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수도작에 이제 그 사용할 때는 그 사용 방법을 꼭 좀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 정량으로 살펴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양 당일 또는 이양 이틀 전까지 사용하셔야 되지, 한번 살펴놓고 일주일 열흘 뒤에까지 사, 어, 이양을 하지 않으면 약해받을 일이 있습니다. 우선, 어, 우려가 있으니 특히 이제 뭐 심을 때 보면 의외로 덥습니다. 보통 오월, 유월 달에 안 더운데 최근에는 지구 온난화 때문에 엄청 덥습니다. 그러니까 고온인 경우에는 좀 주의를 해주고 또 중복 살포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을 곁들여 드리고요. 그리고 이 팬텀은 혼용관계는 참 무난합니다. 뭐 어지간한 약하고 또 혼용에도 특별하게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혼용은 특별한 문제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고온기 살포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다양한 그런 해충 중에서 주로 이제 잘 듣는 주특기 뭐냐, 아무래도 노린재류입니다. 노린재, 그리고 뭐 오이 같은 데는 온실 가루 이, 뭐 담배 가루 이 이런 것도 사용하는데, 우했던 주특기는 그 노린재다. 노린재. 그리고 최근에 문제되는 갈색 날개 매미충, 아, 이런 게 잘 듣습니다. 요게. 그러니까 어, 그렇다고 이 잘 듣는다고 너무 연용하시면 안 되고요. 이런 작용 기작이 다른 약으로 좀 교호살포하는 게 좋다. 예, 이런 이야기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잠시 제가 오늘 어, 살충제, 그 중에서 오늘 제가 그 보여드린 것은 이렇게 팬텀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약 중에서 하나 제가 선택해서 어, 사용했고요. 어, 설명드렸고, 사에이, 작용기작 사에이는 다시 말하지만 이렇게 같은 약이다. 같은 약. 어, 성분은 다릅니다. 참고로 성분은 다른데 작용기작은 같다. 작용기작은 예, 신경 전달물질 차단하는 작용기작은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요 중에서 지금 되겠지만 비카도와 독소련은 성분이 같습니다. 요거는 아예 요거는 예, 성분 자체가 같다. 예, 성분은 다릅니다. 참고로 이렇게 모스피란, 아타라, 그리고 팬텀은 성분은 다르다. 그러니까 작용기작이 같으면서 성분만 다르면 또 문제는 없는데, 아무, 참, 아무 생각지 하다 보면요, 이 참고로 팬텀하고 같은 약이 뭔가 하면 오신, 자, 수화제로는 오신 수화제가 있고요. 그리고 이 팬텀은 입상수화제입니다. 입상수화제. 그리고 또 같은 게 뭐가 있는가 하면 보스. 보스는 입상수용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팬텀 치고 다음에는 보스 치고 다음에는 오신을 친다. 그러면 계속 세 번 연속해서 같은 약을 치는 겁니다. 즉 상표명만 다르지 같은 거다. 이런 건 좀 주의해 주셔야 되고요. 물론 또 그렇게 처방하는 농약사 없습니다. 아, 연용해서 그렇게 처방 안 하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진딧물, 뭐 노린재, 어, 갈색날개 매미충 이런 거 잡을 때 특히 주특기는 뭐냐, 미소곤충, 즉 아주 그런 짜잔한 곤충들, 뭐 깍지벌레도 듣습니다. 이렇게 신경 전달 차단 물질이기 때문에 골고루 듣지만은 그래도 우리 잡기 힘든, 이동성이 강해서 잡기 힘든 그런 노린재라든지 갈색 날개 매미충 맞으면 잘 떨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어 제가 이제 어 제 텃밭에서 텃밭 이야기 하다가 어 제 직장입니다. 어 저 창고 있는 약들 그냥 하나하나 턱턱턱 잡아가면서 어 오늘은 이 약 한번 설명드려보고, 또 내일 돌아가서는 내일 이렇게 뭐 다 틀을 한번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계속 농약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램페이지 다트롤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제가 농약을 그동안 한 삼십오 년간 아, 취급하고 처방 상담, 어, 현장 지도 이렇게 하면서 어, 제가 알고 있는 작은 지식이나마 이렇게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 바라고요. 예, 오늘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빗길 안전운행 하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